찬양, 빛을 들고 세상으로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영혼에 주가 주신 꺼지지 않는 빛이 있네. 오직 주님께 우릴 드릴 때 그 빛을 밝혀 주시리라. 우리 영혼에 주가 주신 꺼지지 않는 빛이 있네. 오직 주님께 우릴 드릴 때 그 빛을 밝혀 주시리라. 이제 일어나 소망이 없는 어두운 세상에 나아가라. 내 빛 비춰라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 빛을 들고 세상으로. 이제 일어나 소망이 없는 어두운 세상에 나아가라. 내 빛 비춰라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 빛을 들고 세상으로. 하나님이 놀라우신 축복의 <clears throat> 비밀하신 말씀은 창세기 제17장 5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브라함이라 하리라 라는 말씀이 제목이 됩니다. 아브람을 아브라함이라고 이름을 바꿔주셨습니다. 그래서 새 이름을 주신 거죠. 새로운 이름. <clears throat> 그 아브라함이란 이름의 뜻은 바로 여러 민족의 아버지, 바로 열국의 아버지라는 뜻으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동안 계속 약속하신 창세기 12장부터 약속하신 큰 민족을 이루고 복의 근원이 되고 하늘의 별과 같고 땅의 모래와 같고 자손이 많이 되게 하고 여러 민족의 바로 조상이 되게 하리라 하는 믿음의 근원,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신다는 그 말씀의 약속을 그대로 이루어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아예 그런 뜻의 이름으로 바꿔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꿔주실 때에는 그 이름대로 된다라는 예언의 뜻이 완전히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대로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꿔주실 때가 있었는데 야곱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이삭의 아들 야곱이 하나님 앞에 얍복강가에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형 에서의 그 죽음의 고통, 에서의 그 위협 속에서 너무 불안하고 초조하여 두려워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는데 그때 천사가 나왔죠. 그래서 그 천사와 밤새도록 씨름하면서 결국은 환도뼈가 부러지기까지 위골될 될 때까지라도 간절히 기도해서 결국은 승리했습니다. 그래서 묻죠. 네 이름이 뭐냐? 야곱이니다 하니까 이제 후로는 너를 야곱이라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이라 하라. 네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라는 뜻으로 하나님께서 기도의 승리자, 응답받는 자의 표본으로 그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야곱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라는 그 이름대로 야곱이 이제 에서의 그 위협 속에서 벗어나게 되었고, 야곱의 12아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의 12지파가 탄생되었고, 엄청난 수의 수많은 많은 자손들이 번성하게 되었고, 그 이스라엘이라는 그 이름이 나라의 이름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렇듯이 그 이름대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이름대로, 이름대로. 그래서 아브람을 아브라함이라 하셨고, 아브라함의 아내 그 사래였는데 사래를 사라라 하고 해가지고 열국의 어미라는 뜻으로 바로 이름을 바꿔주셨습니다. 그 이름을 바꿔주신 그 새 이름이 굉장히 중요하죠.
창세기 이제 12장부터 보면 갈대아 우르에서 75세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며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브라함이 그걸 믿긴 믿었는데 확실하게 믿지는 못했고 자꾸 이제 자기 인간적인 생각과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을 자꾸 여러 가지 자꾸 그런 걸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 아브라함에게 너를 통해서 수많은 민족을 하늘의 별과 같이 모든 복을 내려줄 것이다 라고 계속 약속을 하셨는데 아브라함이 별로 그걸 믿지 못하자 횃불 언약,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게 되면 목숨을 건, 생명을 건 언약을 한 것이다. 그래서 횃불 언약식을 통해서도 하나님께 약속하셨고 또한 하나님께서 여러 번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직접 하늘의 별과 같고 땅의 모래와도 같이 엄청난 수를 이룰 것이다 라고 아브라함이 약속하시는데 아브라함이 그걸 이제 마음이 조급한 나머지 하나님께 인내로 기다리지 못하고 아브라함이 그 여종 하갈에게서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을 낳고 나서부터 약 13년 동안 하나님께서 아무 말씀도 안 하십니다. 그 육신의 생각으로, 육적인 생각으로, 육적인 방법으로 여러 가지를 자꾸 하게 되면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응답의 약속, 하나님의 역사하신다는 그 약속을 확실히 믿고 믿음으로 기도하지 아니한다면, 인내로 참지 아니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얘기하지 않으시죠. 13년간을 아무 말도 안 하고 계시다가 13년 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17장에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완전한 믿음의 자리에 들어가라는 겁니다. 자꾸 믿음을 갖고 있다고 하면서 자꾸 이러저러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인간의 수단과 방법과 지식과 경험으로 자꾸 그렇게 하려고 하지 말고 이제 온전히 완전히 이제 전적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라. 그 믿음으로 행함이 온전한 믿음이 되어라 하고 완전하라 하시면서 그 완전한 신앙을 가지게 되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또 약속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 또 약속하십니다. 그 약속을 통해서 또 하늘의 별과 같고 엄청난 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네가 이제 여러 민족의 바로 조상이 될 것이다, 아비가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주시죠. 그때 이제 또 아브라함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저 하갈에서 난 이스마엘이나 복받기를 원합니다. 제가 나이가 99세인데 99세고 살아도 90이 넘었는데 무슨 아기를 이제 볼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지를 못하고 또 그렇게 얘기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네 이름을 바꿔라. 이름을 바꿔라. 그래서 이름을 바꿔서 그 이름대로 역사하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표징을 다시 주시는 거죠. 그래가지고 아브람을 아브라함이라 하라는 그런 말씀으로 이름을 바꿔서 새 이름을 주십니다. 이 창세기 12장부터 아브라함의 그 신앙생활, 아브라함의 생활의 그런 변천사를 보게 되면은 우리 믿음을 가진 구원 얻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는 구원의 여정을 여실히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clears throat> 구원과 <clears throat> 약속을 받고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믿음에 온전하지 못해 행함이 부족하여서 완전한 믿음의 자리에 들어가지 못해서 자꾸 하나님의 말씀, 약속을 약간 제쳐놓고 내 수단과 방법, 내 생각, 내 지식과 경험으로 자꾸 하다가 실수를 범하고 육적인 것을 통해 육적인 자녀를 낳듯이 하가리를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듯이 잘못된 삶의 열매를 맺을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다시 돌이켜 회개케 하시고 다시 또 하나님께 약속해 주시면서 완전한 신앙의 자리에 들어가도록 하나님께서는 계속 훈련시키시며 연단시키시죠. 그러면서 새 이름을 주시고 또한 그 새 이름의 그 약속의 그 표징, 언약의 표징으로 그 다음에는 뭘 주시냐면 이제 할례를 받아라, 할례를 받아라 하시면서 하나님의 언약의 표징으로 그렇게 말씀을 주십니다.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시시때때로 그때그때마다 고비고비마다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하고 나약한 잘못된 믿음, 부족한 믿음 투성이지만 실수와 허물과 잘못 투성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불쌍히 여기시고 끝까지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는 긍휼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항상 이끌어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역사하여 주신다. 아브라함의 그 믿음의 신앙의 여정은 우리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구원의 여정과 같다라는 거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따라 우리도 똑같이 연약하고 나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항상 붙잡아 주시고 다시 약속의 말씀으로 상기시켜 주시고 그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완전한 신앙의 자리에 들어가게 하시고 새로운 이름으로 바꿔주시면서 또한 할례를 받게 하시면서 바로 약속의 말씀을 계속 이루어 주신다. 그러한 말씀이 되죠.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이라는 새 이름을 주시면서 그 새 이름대로 역사하신다는 그 말씀의 약속을 확증하셨습니다. 자, 사래는 사라라고 했죠. 창세기 제17장 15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제17장 15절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하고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도 그 사라라고 열국염이라는 이름의 뜻으로 바꿔주셨습니다. 근데 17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냐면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나 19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20절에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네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될지라. 그가 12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니와 내 언약은, 하나님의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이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그 하갈에서 난 그 이스마엘이라 복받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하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실 그 언약은 사라, 아브라함이 직접 날 이삭을 통해서 이루실 것이요 네가 말한 그 이스마엘도 내가 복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이스마엘도 아주 복을 받아 번성하게 됐는데 그게 지금 현재 이스라엘 민족하고 주변 민족하고의 그런 갈등이 계속적으로 일어나는데 그게 다 이스마엘 족속의 후손들이죠. 자, 우리가 육적인 행위, 육적인 삶, 그런 삶을 살게 되면은 육적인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 육적인 열매를 맺게 되면은 그것이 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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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무가 되고 참 어려운 상황에 계속 취약이 된다. 그래서 우리는 육적인 삶을 속히 청산하고 영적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죠. 하나님께서 새 이름을 주신다는 것은 새롭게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 새롭게 이름을 주시면서 하나님께서는 그 이름대로 하나님께서는 복을 내주시고 역사하십니다. 자, 이사야 제 62장.
이사야 62장 2절의 말씀입니다. 이방 나라들이 네 공의를 뭇 왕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겁니다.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4절의 말씀 뭡니까요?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그렇게 되리라 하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자, 5절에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한 같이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한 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바벨론에 무려 70년간의 포로 생활을 거치고 그 기한이 참에 하나님께서 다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돌아올 때 하나님 앞에 그 모든 보응의 연수를 채우고 죄값의 봉을 다 치르고 회개하고 돌아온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는 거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한 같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기뻐하셔서 하나님께서 이름을 불러주십니다. 헵시바라고 하라. 뷰울라라 하라. 헵시바, 하나님의 기쁨이란 뜻이고 뷰울라, 결혼한 여자가 되었다. 이제는 하나님 호세아 54장에 있는 것처럼 너를 지으신 자는 네 남편이라 하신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남편이 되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는 그런 놀라운 역사로 이름을 바꿔주셨습니다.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다. 헵시바가 될 것이다. 뷰울라가 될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을 받는 것은 그 이름대로 되어주겠다 하시는 엄청난 복입니다. 그래서 시몬이었던 예수님 12제자 중에 시몬이었던 시몬에게 바로 그 베드로로 하는 반석이라고 하는 이름을 더하셨고 그 반석이라 이름을 주신 그 반석, 베드로 반석에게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신다는 그런 말씀이 나오죠. 마태오 16장에 있는 것처럼. 그래서 시몬이 베드로가 된 것처럼 이름을 바꿔주신다는 겁니다. 이름을 바꿔주셔요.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꿔진 것처럼. 자, 창세기 제32장 창세기 제32장 28절의 말씀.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승리자라는 뜻의 이스라엘이 되었습니다. 야곱이 기도로 승리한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여 기도로 승리하는 승리의 깃발을 높이 드는 이스라엘과 같은 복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되고 축복의 새 이름을 받는 그러한 복도 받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새 이름을 주셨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종들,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된 백성에게 특별히 새 이름을 주신다는 겁니다. 자, 이사야 제65장 15절의 말씀입니다. 또 너희가 남겨놓은 이름은 내가 택한 자의 저주거리가 될 것이니라. 주 여호와 내가 너를 죽이고 내 종들은 다른 이름으로 부르리라. 하나님의 종들은 다른 이름으로, 새 이름으로 부르게 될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 약속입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새 이름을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를 깊이 깨달아야 됩니다. 그 새 이름, 그 할례를 받게 되는 것은 우리 몸에 직접적으로 언약의 표징으로서 할례를 받는 것인데, 그 할례가 신약으로 와서 세례로 바뀌었습니다. 그리스도의 할례인 바로 세례. 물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태어난다는 그런 뜻이 되는 것이고, 그 세례를 받는 것 자체가 하나님 앞에 완전한 믿음의 신앙을 온전하게 서주고 하나님의 특별한 약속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인증받는 그런 것이 바로 세례, 할례이거든요. 그때 이제 할례와 더불어 새 이름을 받게 하십니다. 그 천주교에서는 그 세례를, 침례를 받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세례명을 주죠. 침례명을 주죠. 그런 것처럼 이런 말씀에 근거해서 천주교는 그런 의식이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새 이름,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 물론 새 이름을 받지 않았다고 해서 뭐 안 좋거나 잘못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새 이름을 받지 않은 사람들도 많죠. 엘리야, 엘리사, 뭐 수많은 사람들, 모세 뭐 다 새 이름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특별한 새 이름을 받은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꿔졌다든가, 사래가 사라로 바꿔졌다든가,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으로 바꿔졌다든가, 베드로가 시몬에서 베드로, 바로 반석으로 바꿔졌다든가, 그런 여러 가지 말씀을 통해서 또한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로 새 이름을 주신다, 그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예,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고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이제 아브라함이라 하리라. 그 약속의 말씀대로 이루어 주신 거죠. 자, 요한계시록 제2장. 요한계시록 제2장 17절의 말씀 보시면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그때 당시에 흰 돌을 준다는 것은, 흰 돌은 어떤 재판에서 이 사람은 무죄다, 무죄라고 판명되고 인정을 받을 때 흰 돌을 준다 그랬습니다. 근데 그 흰돌에 그 이름을 적어준다라는 거죠. 이름을. 흰 돌에 그 이름을 적어준다. 그래서 무죄로 판명된, 즉 하나님께서 거룩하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인정하는 사람에게 흰 돌을 주고 거기다가 이름을 주는데 받는 사람밖에는 알 사람이 없는 새로운 이름이다라는 그런 뜻이 됩니다. 그 새 이름을 받는 그 독특한 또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의 인정입니다. 하나님께서 너는 내 것이라 하는 그런 약속의 표징의 말씀의 언약의 바로 인증이라는 그런 뜻이 됩니다. 너는 내 것이라. 요한계시록 제3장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 제3장 12절의 말씀이죠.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성전이 기둥이 되게 하시는 복. 예? 이건 누구에게 이야기하자면은 이제 두아디라 교회죠. 두아디라 교회. 아니 빌라델비아 교회. 7절부터 보시게 되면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라 쭉 나오면서 8절, 그 다음에 9절, 10절, 11절, 그 다음에 12절 가지고 빌라델비아 교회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끝까지 말씀을 붙잡고 그런 모든 걸 이기고 승리한 빌라델비아의 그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라. 당시에 그 빌라델비아 그 지역의 사람들은 그 완전히 바람이나 그런 것 때문에 막 기둥이 뽑히고 막 흔들리거나 그런 것이 많아서 그런 어려운 환경 속에 있어서 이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신다는 그 말씀의 의미를 그냥 깨닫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된다는 것은 결코 나가지 않는다. 흔들림이 없다. 이제 한번 하나님 앞에 들어온 사람은 절대로 못 나간다.
하는 그런 약속의 말씀이죠. 완벽한. 그래서 이기는 자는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승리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신다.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기둥같이 여겼다고 했는데 사도 바울과 그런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런 기둥같이 여기는, 기둥과 같이 하나님의 성전을 받들고 있는, 흔들리면 기둥이 넘어지면은 다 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 내려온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할 것이다. 하나님의 것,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하나님의 것이라는 완벽한 표징으로 새 이름을 주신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이젠 아브라함이라 하라. 너는 내 앞에서 이제 행하여 완전하라 하신 그 말씀대로 완전한 신앙과 믿음의 자리에 들어가게 하시면서 이름을 바꿔주시고 바꿔주신 그 이름대로 약속의 언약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시며 그 이름대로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역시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하신 것처럼 완전한 신앙과 믿음의 자리에 들어가며 하나님 앞에 축복의 새 이름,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임을 증거하는 새 이름을 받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나라가 보게 되면은 참 성경적인 나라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양반들은 호가 있었잖아요. 호가. 백범, 김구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가 쓰는 이름 위에 자기의 그 인생의 가치관이라든가 자기의 모든 철학 그런 걸 담아가지고 그 호를 썼습니다. 호. 그런데 전 세계적으로 그렇게 호를 쓴 나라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 보면 상당히 성경적인 생활 습관, 문화 습관을 가졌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역시 하나님 앞에 특별한 세례명을 받는 것이 중요하지 않은가. 이 천주교에서 세례명 받는 거는 약간 좀 형식적이고 좀 의식적인 그런 면이 좀 있는 것 같고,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런 모든 역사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우리에게 소원을 주시고자 하시는데 그 하나님, 우리가 소원을 가지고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그 이름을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축복의 새 이름을 주시면서 그 이름대로 역사하시는 놀라운 기적 역사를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깨닫고 나면 하나님께 새 이름을 달라고 기도할 마음이 생기죠. 여러분도 하나님께 새 이름을 받아 그 이름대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과 권능을 체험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